꿈틀대는 가슴을 타고 내려오는 굵은 땀방울. 이거다! 오.
저기 그 발밑에
어? 아, 삽질 좀 해봐요.
삽질이요?
삽질 몰라요? 삽질! 삽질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니, 건성건성하지 말고 삽질 열정을 느껴주게! 좀 더 강렬하게 움켜쥐고!
쉬고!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결정적인 신음소리 터진다! 오케이, 컷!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똥에는 똥. 이걸로 퉁치죠. 그럼 난 바빠서 이만. 아, 담배값도 올랐는데 담배 끊으세요.
오십 번 유진아 씨. 안 계신가요? 유진아 씨. 한 번 더 호명해서 안 나오시면 포기하신 걸로 알고 처리하겠습니다.
오십 번 유진아, 여기요.
들어오세요.
네.
자, 자. 준비 다 하셨어요? 지금부터 면접 시작하겠습니다. 오십 번 유진아 씨부터.
저요?
네.
아, 네.
준비되셨나요?
네.
가시죠.
수준들이 다 비슷비슷하네요. 뭐 특별한 것도 없고.
아니, 한 시간 안에 광고를 만들라고 했으니, 아니, 프로라도 이런 미션을 주면, 에휴, 일찍 입사한 게 잘했지 정말. 아, 요즘엔요 취업하기 하늘의 별 따기요 진짜.
완성도를 바라는 건 아니니까요. 포텐을 보여달라면 되지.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다들 숟가락 놓고 싶지 않으면 내 말 잘 들어. 틀어. 당장.
유진아 씨, 일단 짧은 시간 내에 이런 영상을 만들다니 순발력은 대단하네요. 마지막 카피는 좀 오버긴 했지만 나름 재밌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면접 중입니다. 다들 앉으세요.
유진아 씨,
네.
한국대학교 광고학과 출신이네요.
아,
실종된 아이를 찾습니다. 이름 깡총이, 나이 두 살, 푸른빛 피부에 다리에 털이 수북한 아주 사랑스러운 거미입니다.
아, 유감남. 아,
우리 깡총이는 절대 먼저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 아주 순한 아이입니다. 그러니 절대 해치지 말고 저에게 돌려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방송실에 연락하세요. 여기 있다고.
예.
깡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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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깡총이 못 봤어요? 우리 깡총이요. 에? 우리 깡총이 못 봤어요? 에?
사고가 있었습니다. 저희 측에서 보상해드릴 테니 원하시는 조건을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빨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어, 깡총아,
일단 제 방으로 자리를 옮기시죠.
깡총아. 어, 어.
아, 나 저 목통 같은 사람이랑 어떻게 합의를 보냐.
유진아 씨, 사고에 대한 책임은 묻지 않을 테니 나가보세요.
이 회사에는 옛날부터 떠도는 괴담이 있어. 유감남하고 엮이잖아? 유감스러운 일이 생긴다.